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가 가장 약하고 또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낄 때? 바로 그때 오히려 나를 찾아오는 어떤 놀라운 사랑에 대한 이야기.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살다 보면 모든 게 내 손에서 빠져나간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오잖아요. 끝없는 경쟁 속에서 나 자신을 증명하느라 너무 지쳐버려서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은 텅 빈 광야에 홀로 서 있는 듯한 기분. 네, 바로 그 막막한 자리에서부터 우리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자, 여기 모든 걸 잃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름은 야곱. 자신의 욕심 때문에 가족을 속이고 형이 받아야 할 축복까지 가로챈, 어떻게 보면 사기꾼이었고 또 도망자 신세였죠. 사랑받을 자격은커녕 무언가를 기대할 준비조차 전혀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해가 지고 야곱은 어쩔 수 없이 광야에서 하룻밤을 보내야 했습니다. 기댈 곳 하나 없이 그의 곁에는 그저 차갑고 딱딱한 돌베개 하나가 전부였죠. 이 한 문장이 그의 절망적인 상황과 그가 얼마나 무력했는지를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 절망의 잠자리에서 야곱은 꿈을 꿉니다. 땅에서부터 저 하늘 끝까지 닿아 있는 거대한 사닥다리. 그 위를 천사들이 오르내리고 그리고 그 곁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정말 일생일대의 경험을 하게 된 거죠.
잠에서 깬 야곱은 두려움과 경이로움 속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이 정말 여기에 계셨는데 나만 몰랐구나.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황량한 곳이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 계셨던 곳이었던 거예요. 그의 가장 비참했던 자리가 가장 거룩한 장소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자신이 누웠던 그곳의 이름을 붙입니다. 베델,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여기에는 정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가장 절망하고 있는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야곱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깊은 울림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어떤 특별한 장소, 대단한 곳으로 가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서 있는 바로 여기, 여러분의 고된 일터, 분주한 부엌, 그 책상 앞으로 직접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신학에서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선제적 은총이라고 불러요. 쉽게 말해서 부모가 자녀의 자격이나 조건을 따지지 않고 먼저 사랑하는 것처럼 세상의 계산법을 뛰어넘는 사랑을 말하는 거죠. 내가 무언가를 이뤄서 받는 게 아니라 내가 가장 자격 없고 준비되지 않았을 때 먼저 찾아와서 나를 붙들어주는 그런 사랑 말이에요. 생각해보면 꽤 많던 야곱도 깊은 잠에 들어 완전히 무방비 상태가 되었을 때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어쩌면 우리의 실패나 질병, 이별 같은 삶의 틈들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스며들 수 있도록 열린 문 같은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서 계신가요? 혹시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광야인가요? 차가운 돌베개를 벤 듯한 외로운 자리인가요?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어하는 바로 그 자리가 실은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하늘의 문일지도 모릅니다. 야곱에게 그러셨던 것처럼요.
여러분의 지금 상황이 어떻든 부디 이 사실 하나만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있는 바로 이곳, 가장 평범하고 어쩌면 가장 고통스러운 바로 그 자리가 당신의 베델, 당신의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다는 걸요. 준비되지 않은 당신에게 사랑은 이미 찾아와 있습니다.